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오늘은 걷기 전에 올레 안내소에 들렀습니다. 문 밖으로 보이는 알록달록 색깔에 이끌려서요. 걷기 할 때 스카프가 있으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람 많은 제주에서 두건으로 사용하면 머리카락도 날리지 않고 목 스카프로 사용하면 햇볕 방지도 됩니다. 오늘 제가 구입한 올레길 스카프 너무 예쁘죠? 이제 스탬프 도장을 시작으로 이십일 코스를 걸어보겠습니다. 처음 올레길을 걸을 때 길 순서대로 걸어보려고 했는데요. 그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올레길을 걸으시는 분들도 그날의 컨디션, 시간, 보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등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올레길 중 좀 짧은 코스, 편안하면서 길, 바다, 오름이 있는 코스로 결정했습니다. 십일 점 삼 킬로미터로 난이도 하입니다. 이십일 코스의 시작은 하도 해녀박물관에서 시작합니다. 아쉽지만 해녀박물관은 이십 코스 걸을 때 다시 가봐야겠네요. 오늘은 약간 흐린 날씨이긴 하지만 힘차게 걸어보겠습니다. 옛 봉화대가 있었다는 연대동산을 지나갑니다. 언덕 너머엔 어떤 모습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멀리 바다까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마을 모습입니다. 숨비소리 길이 시작됩니다. 해녀들의 삶을 느껴보는 트레킹 코스라네요. 깊은 물속 참았던 숨을 한꺼번에 토해내는 해녀들의 숨비소리처럼 이 길은 해녀들이 물질과 밭일을 하기 위해 부지런히 누볐던 길이었습니다. 곳곳에 해녀들의 손길을 느끼며 그들의 거친 삶도 생각해보게 하는 길입니다. 구름이 잔뜩 끼어 비가 올 줄 알았는데 제주 날씨는 정말 신기하기만 합니다. 제주도 안에서도 동네마다 날씨가 다르니 여행하실 때 동쪽에 비가 온다면 서쪽으로 가보시고 제주시의 날씨가 안 좋다면 서귀포로 가보시는 것도 여행 꿀팁이 될 수 있겠네요. 오늘 저는 일기예보를 보고 우중 걷기까지 예상했기 때문에 짧고 완만한 코스를 결정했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비는 오지 않네요. 본격적인 밭길 시작인가 봅니다. 남물 밭길이라는 길인데 정이 가는 길 이름이네요. 제주도 동쪽은 무, 당근 재배를 많이 한다고 해요. 본격적인 밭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이 나무는 까마귀 쪽 나무예요. 까마귀가 열매를 쭉 빼먹고 간다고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거센 해풍을 맞으며 자란 이 나무의 열매가 해녀들의 건강 비법이었다고 합니다. 제주의 옛 방어 유적지인 별방진을 지나갑니다. 제주도 기념물 이십사 호로 우도에 접근하는 왜구를 물리치기 위해 조선 중기 설치하였고 천오백십 년 김녕 방호소를 옮겨와서 다시 축성한 것이라고 하네요. 돌담길을 걷다 보면 가까이 바다를 만나게 됩니다. 곧 중간 스탬프 찍는 곳에도 도착하겠죠? 석다원 식당 맞은편이 중간 스탬프 찍는 곳입니다. 오늘은 이천육 년 김대중 대통령께서 드셨다는 해물 손칼국수를 먹어볼게요. 아담한 식당 내부에 다녀간 사람들의 흔적이 많네요. 칼국수에 들어간 해물이라곤 홍합과 성게알 뿐이었지만 맛이 정말 깔끔하고 담백하네요. 식당 음식이라기보다는 정성이 담긴 엄마가 해주신 음식 같았어요. 영동 할매에게 제사를 지냈다는 네모 반듯한 각시당도 보입니다. 배도 부르고 비도 오지 않으니 오늘도 클린올레 해야겠습니다. 사람들이 없는 요즘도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데 한여름엔 더 심하겠죠? 쓰레기를 줍다 보니 절로 환경운동가가 되어갑니다. 제주에서는 나이 많은 어르신을 부를 때 삼촌이라고 한다네요. 삼촌 어떤 영어를 하실까는 어르신 어떻게 오셨어요? 라네요. 어떤 말은 대충 알아듣기도 하고 어떤 말은 전혀 알아들을 수도 없는 게 제주 사투리네요. 뒤에 보이는 섬이 한국 유일의 문주란 군락지라고 합니다. 유월이면 하얀 꽃이 섬을 뒤덮어 흰 토끼처럼 보인다고 토끼섬이라 부른다네요. 유월에 제주를 오시는 분들이라면 꼭 와보시길 추천드려요.
하도 해수욕장으로 진입합니다. 멀리 이십일 코스의 마지막 오름인 지미봉이 멋지게 보입니다. 해수욕장에는 화장실도 있고 해변길에 의자가 많아서 쉬어가도 좋아요. 하도리의 철새 도래지입니다. 철새들이 드나드는 시기는 아닌가 봅니다. 조류 인플루엔자가 유행할 시기에는 아주 드물게 이십일 코스를 걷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철새들이 이곳에 오면 가기 싫을 만큼 아름다운 곳이네요. 지미봉으로 가는 길을 재촉해봅니다. 세 시간이면 갈 길을 놀멍 쉬멍 걸으멍 하다 보니 더 걸릴 것 같네요. 보통 파란색 리본을 보며 정방향으로 걷는데 이십일 코스는 역방향으로 걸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엔 역방향으로 다시 걸어봐야겠습니다. 이십일 코스에 딱 한 군데 난코스가 있다면 바로 지미봉입니다. 짧은 거리이긴 하지만 경사가 꽤 있는 오름입니다. 저는 지미봉을 꼭 올라가야 할 오름이라고 추천하지만 정말 힘든 분이 계시다면 지미봉 입구에 둘레길이 있으니 이용하셔도 됩니다. 드디어 지미봉에 올라왔습니다. 날씨가 좋았다면 우도와 성산 일출봉이 더 선명하게 보였겠죠? 시원한 바람과 멋진 경치에 금세 올라올 때의 기억이 사라지게 됩니다. 올라갈 이유가 이백 퍼센트 충분한 곳입니다. 꼭 올레길을 걷지 않더라도 지미봉만 따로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왕복 한 시간이면 충분하니까요.
지미봉에서 내려와 종달항을 지나고 종달 해변길을 일 킬로미터쯤 걸어가면 이십일 코스의 마지막 종점인 종달바당에 도착합니다. 종달바다를 제주말로 종달바당이라고 부르나 봐요. 만약 순서대로 걸어서 마지막 스탬프를 찍는 거라면 꽤 감동적이었을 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